안녕하세요. 청주교대 교육대학원 영어교육과 김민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Cospaces를 활용하여 가격 조사하기 과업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만들기 전에 제가 교과서에서 참고한 활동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만드는지는 직접 제가 Cospaces를 단계적으로 만들면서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PPT를 같이 보겠습니다. 네, 우선 제가 가격 조사하기 과업을 만들기 위해서 참고한 이 교과서 단원은 4학년 YBM 출판사의 레슨 12의 How much is it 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된 의사소통 기능은 바로 가격 묻고 답하기인데요. 그래서 학생들이 시장에 가서 가격을 묻고 그래서 거기에 대한 가격을 답하고 그래서 가격을 묻고 답한 다음에 물건을 사고 하는 활동이 주로 이루어지는 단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이 참고했던 단원은 바로 전체 4차시 중에서 3차시의 바로 Culture Project인데요. 이 단원의 3차시 Culture Project는 이 여러 나라의 벼룩시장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원래 교과서에 제시된 활동은 첫 번째로 이 여러 나라의 벼룩시장에 대해서 알아보는 겁니다. 그래서 관련된 영상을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최장거리 yard sale, 그리고 프랑스에는 생뚜앙 벼룩시장, 그리고 대한민국은 이 뚝섬의 나눔 장터에 대해서 알아보고, 두 번째는 사실 이 학생들이 집에서 이 벼룩 시장에 내놓을 물건을 직접 두 개씩 들고 와서 이 교과서 부록에 있는 이 모의 화폐를 통해 학생들이 직접 가격을 묻고 답하는 활동이 진행되는 것인데, 사실 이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학생들이 이제 전면 원격 수업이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등교하더라도 이 거리두기로 인해서 이러한 활동이 실제로 진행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활동을 참고해서 좀 다르게 생각한 활동이 바로 오른쪽 표에 제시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활동명은 이 flea market, 예, 벼룩시장이고요. 준비물은 우선 이 VR 활동을 위해서 필요한 HMD인 이 VR cardboard, 그리고 스마트폰과 QR코드가 적힌 활동지입니다. 그래서 이 활동 형태는 개별적으로 학생들이 스마트폰만 있으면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언어 형식은 이 how much is it과 그 it's 40,000 won 이런 주된 표현을 쓸 수 있도록 그래서 활동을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활동 방법으로는 첫 번째, 스마트폰에서 이 Cospaces 어플을 실행해서 QR코드를 찍어서 이 해당 Cospaces를 불러오면은 학생들이 이 HMD에 스마트폰과 연결을 해서 머리에 쓴 다음에 이 시장에서 여러 물건의 가격을 클릭해서 물어보고 가장 비싼 물건을 조사하는 활동인데, 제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Cospaces에서 만들어 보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활동을 만들기 전에 이렇게 홈페이지에 로그인 하셔가지고 이런 화면에 들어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Cospaces 만들기를 클릭하셔서 이 Empty Scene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만들고 있는 이 Cospaces는 이 basic license인 계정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어서 제한된 이 기능 내에서 할 수 있는 활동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장면이 나와 있는데, 자, 우선 저희가 이제 벼룩시장이 배경인 곳이니까 아무래도 환경을 처음에 고르실 때 그런 걸 고려하셔야 돼서 프랑스의 생뚜앙 시장도 사실 도심에 있고, 그리고 이 우리나라의 여러 벼룩시장들도 다 이 도심에 주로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환경으로는 이 도심 환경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하면 도시 느낌이 물씬 나는 이 환경이 만들어지죠. 자, 그 다음으로는 이 라이브러리에 들어가 주셔서요. 이제 원래라면은 이 가판대에 학생들이 직접 해야겠지만 저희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고 학생들이 가격을 물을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좀 실제 시장 같은 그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은 가판대가 먼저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주택의 라이브러리에 들어가셔서 주택 카테고리에 이렇게 첫 번째 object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얀색 테이블이 있는데요. 사실 이 테이블 하나에 물건이 한 개 정도밖에 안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이 테이블을 조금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테이블을 이렇게 늘려버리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크기가 커져서 다른 object들과 이 크기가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는 방법은 바로 이거를 복사를 해서 붙여서 긴 테이블을 만드는 건데요. 이렇게 복사를 하셔서 붙이시고, 이렇게 복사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리고 앞으로 이거를 하나의 세트로, 이 테이블을 세 개를 합친 걸 하나의 세트로 쓰고 싶기 때문에 저는 이 세 개의 테이블을 그룹으로 묶을 겁니다. 자, 그래서 그룹으로 묶는 방법에는, 자, 여기 화면에서 자, 왼쪽 클릭이 아니라 오른쪽 클릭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세 가지가 뭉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오른 마우스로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그룹 만들기가 보이시죠? 그래서 그룹 만들기로 이렇게 그룹을 해주면은 이렇게 세 개가 하나의 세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 세트는 제가 이름을 테이블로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테이블로 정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테이블이 하나가 완성이 됐는데, 자, 근데 이 넓은 곳에 이 테이블이 한 개가 있으면은 너무 좀 허전하겠죠? 그래서 적어도 저는 여기서 세 개를 더 만들어 줄 건데, 일단 그러면은 역시 이 그룹화된 테이블을 또 복사해 줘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복사를 해서 이렇게 놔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놔둬주고, 역시 복사를 해서 이렇게 조금 거리를 둘게요. 예, 좀 거리를 둬야 되니까요, 지금은. 네, 이렇게 해서 가판대가 완성이 됐습니다. 조금 삐뚤지만, 네. 자, 이제 가판대가 완성이 됐는데, 그러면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가판대에서 팔 물건들이겠죠. 근데 이 팔 물건들을 이제 교과서에 있는 표현들로 최대한 꾸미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쓸 수 있는 아이템과 조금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팔 수 있는 물건으로 저는 첫 번째로 이 다이아몬드, 예, 다이아몬드를 지금 쓸 수 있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저번 주요 기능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한 object 위에 이렇게 object를 올리려면은 이 자석 기능의 아이템 붙이기 기능을 사용하면은 편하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자, 그래서 제가 한 가판대 위에는 이 물건을 두 개씩 올려놓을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다이아몬드 하나를 또 복사해 주세요. 복사해 주시고 이렇게 올려주시고, 이 색깔이 같기 때문에 제가 색깔을 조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하시고 재질을 이렇게 파란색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다이아몬드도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제부터 중요한 거는 앞으로 가판대에 올리는 이 object들은 모두 이 코드에서 Coblox 사용을 다 눌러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조금 있다가 이제 코드 블록 코딩을 할 건데 거기에서 이 가판대 위에 있는 물건들을 다 사용할 거라서요. 자, 그리고 또 필요한 게 바로 이 이름을 영어로 바꿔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름을 영어로 바꿔주시고 요 밑에 이름 보이기를 해주시면은 학생들이 이 물건을 봤을 때 이 물건이 어떤 이름의 물건인지 이렇게 쉽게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름 보이기를 하신 다음에 다이아몬드 이름을 blue, 왜냐하면 제가 파란색으로 했기 때문에 blue 다이아몬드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은 이름이 잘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 이 가판대, 우리 보석을 파는 가판대가 완성이 됐고요. 두 번째로는 어떤 물건이 좋을까요? 네, 두 번째로는 이 시계, clock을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자, 근데 clock 같은 경우에는 이 Cospaces에서 기본적으로 시계 바늘을 우리가 통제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계가 정방향대로 실제 시간이 흐르는 것처럼 그렇게 설정을 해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시침과 분침이 지나가는 게 보이시죠? 자, 그리고 저는 야구 배트, 교과서에는 야구 배트가 나와 있기 때문에 야구 배트를 이렇게 올리려고 하는데, 여기 아이템에 안 보이시면은 이렇게 업로드에 가셔서 이렇게 3D 모델링 이 메뉴를 눌러주신 다음에 웹 검색에 영어로 배트를 쳐주시면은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배트들이 나오죠. 그래서 원하시는 거 이렇게 배트로, 네, 이렇게 했는데 가끔씩 이 모델링 작업 중에 이렇게 빈 화면이 나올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3D 모델링 이 object 말고 다른 object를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은 네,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잘 나왔죠. 근데 이게 가판대에 비해서 모양이 좀 크기가 크니까 제가 이렇게 조금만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판대 위에 올려주면은 네, 이렇게 누가 봐도 야구 방망이처럼 생겼죠. 그리고 아까처럼 똑같이 Coblux에서 사용하고 이름 보이기, 역시 이것도 역시 이렇게 이름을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Coblux에서 사용, 이름 보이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벌써 두 개의 가판대를 만들었고요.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 중에는 이 hat, 모자가 있었는데요. 이 모자는 네, 이 모자가 좋겠네요. 네, 이 모자도 역시 크기가 조금 크니까 줄인 다음에 이렇게 올려두겠습니다. 어우, 그래도 크네요. 네, 이 정도 사이즈면 괜찮겠죠? 자, 그리고 또 어떤 물건을 올릴 거냐? 이렇게 다시 라이브러리에 가셔서 자, 이번에는 아까 봤던 물건이 네, 잠시만요. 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야구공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야구공도 이 3D 모델링에 가셔서 웹 검색에 baseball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제가 원하는 야구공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모델링을 조금 기다리시면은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이렇게 시간이 좀 걸릴 경우에는 다른 이 3D 모델링을 이렇게 올리시는 것도 네, 좋은 방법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야구공도 역시 이렇게 해서 네, 됐고요. 아까 옆에 가판대랑 똑같이 이 모자 이름도 역시 이렇게 Coblux에서 사용 이름 보이기, 야구공도 Coblux에서 사용 이름 보이기. 자, 이제 마지막 가판대가 남았는데 여기에는 우리 기존에 있는 아이템 중에 이 백팩을 아직 안 썼더라고요. 그래서 백팩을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올려주는데 두 개 다 색깔이랑 모양이 같으면 좀 그러니까 하나는 이렇게 뒤로 돌려줄게요. 돌려주고 이거의 색깔은 재질에 들어가셔서 원하시는 색깔 하시면 되는데 저는 붉은색을 좋아해서 red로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Coblux 사용을 하시고 이름 하신 다음에 앞에 색깔을 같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red backpack, 그리고 이 백팩은 그냥 백팩으로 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판대는 모두 다 완성을 했는데, 자, 가판대가 지금 다 비어 있으니까 사람을 한 명씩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연령과 성별이 다양하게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네, 순서대로, 네. 네, 이렇게 해서 판을 다 만들었고요. 이 다음에 이제 학생들이 가격을 조사하면서 이 나와 있는 object들과 대화하는 느낌이 나게 해주려면은 이 object들을 일단 해서 애니메이션을 전부 다 액션에 들어가셔서 talk neutrally 이걸로 다 바꿔주시면은 학생들이 이 VR 화면으로 봤을 때 진짜 이야기하는 느낌이 그래도 실감나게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바꿔주시고요. 이렇게 이 작업을 빨리 해주신 다음에 자, 이제 이 캐릭터들도 이름을 좀 정해줘야 되는데, 저는 이 블록 코딩 할 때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 object들이 팔고 있는 물건을 넣어서 이름을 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백팩을 팔고 있으니까 백팩 상인이라고 하고, 역시 코블록스 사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친구는 이 다이아몬드를 팔고 있으니까 보석 상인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시계를 우선적으로 팔고 있기 때문에 시계와 배트 상인, 그리고 이분도 역시 코블록스하고 모자와 그리고 야구공 상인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object들은 다 세팅이 끝났고요. 자, 이 다음에는 이 학생들이 조사를 다 끝났으면은 진짜 그 비싼 물건인지 퀴즈를 맞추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럼 퀴즈를 내는 사람이 또 필요하겠죠. 그래서 퀴즈 내는 사람을 이렇게 설정을 하고, 다들 서 있기 때문에 이 캐릭터는 앉아 있는 걸로 제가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의자가 이렇게, 네, 여기 보이시죠? 의자, 이렇게 의자 설정하시고, 이분은 제가 teacher, 교사, 이렇게 teacher로 이름을 정한 다음에 이름을 같이 보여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름 보이게 하고, 그리고 애니메이션은 의자에 앉아 있는 걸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sit on chair, 그리고 이 붙이기 기능 설명해 드렸었죠. 붙이기 기능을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의자에 아주 잘 앉아 있는 걸로 보이죠. 근데 이 앞에 있는 인물이랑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옷을 조금 바꿔주도록 할게요. 옷을 검은색과 그리고 바지도 검은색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조금 네, 그러네요. 자, 그 다음에 학생들이 이 지시사항에 대해서 언제든지 좀 볼 수 있도록 제가 전광판 같은 이 텍스트 판을 앞에 이렇게 붙여 놓을 겁니다. 이렇게 설정해 주신 다음에 여기 텍스트에 가셔서 그래서 when 끝났으면은 이제 교사를 클릭해라 이렇게 안내를 해줄 거예요. When you are done, click the teacher. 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크기는 이 텍스트의 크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네, 다른 데 눌러주면은 이렇게. 그래서 학생들이 다 끝나면은 요 문구를 보고 교사를 클릭할 수 있겠죠. 네, 그렇게 해서 일단 기본적인 object들은 다 이렇게 세팅이 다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이 학생들이 VR 하면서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이 상호작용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Coblocks를 통해서 이제 블록 코딩을 좀 해줘야 되는데요. 자, 먼저 사용하실 게 뭐냐면 바로 입력의 이벤트에 들어가셔서 입력에 언제 뭐뭐를 클릭했을 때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백팩 같은 경우에는 백팩을 클릭했을 때, 자, 누가 얘기를 해야 되죠? 그렇죠. 이 백팩의 상인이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형태 보시면은 뭐뭐가 뭐뭐라고 말하기. 그래서 여기 백팩 상인이 먼저 이 물건에 관심이 있다는 얘기니까 이 상인이 먼저 얘기하겠죠. Can I help you? 좀 도와드릴까요? 도와드릴 일 있을까요? 했을 때, 자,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이제 이 물건을 가격을 묻고 답하는 올바른 표현을 골랐을 때만 이 상호작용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하기 위해서 이 밑에 내려보시면은 선택창 보이기라는 블록이 있습니다. 선택창 보이기 블록에서 이걸 똑같이 복사해서 넣어줄게요. 그래서 Can I help you? 라고 물었을 때 대답을 Yes, please. 그리고 How much is it? 라고 얘기했을 때, 예, 그쵸. 이게 정답이겠죠. 근데 아닌 경우에는 No, thank you. 이렇게 설정해 놓을게요. 자, 그래서 이 학생들이 이 선택창에서 이걸 선택했을 때 이 백팩 상인이 다시 올바른 대답을 얘기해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it's 백팩이니까 조금 합리적인 가격이면은 한 4,000 won 정도면 괜찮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 한 물건에 대한 이 Coblox 세팅이 끝난 것입니다. 자, 근데 이 한 상인당 두 개의 물건을 팔고 있으니까 이거를 똑같이 일일이 만드시는 게 아니라 바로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은 이 밑에 들어있는 블록까지 함께 복사를 할 수 있는데요. 얘를 이렇게 복제하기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달라지죠. 근데 완전 똑같은 게 복제가 된 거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서 이 백팩 옆에 red backpack이라고 요것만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가격도 같으면 안 되니까 나머지는 다 그대로 해서 여기 가격만 조금 바꿔줄게요.
아무래도 빨간색이니까 조금 더 비싸게 해서 5,001이라고 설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한 가판대에 있는 장사하는 거는 다 끝났고요. 자, 다음으로 오른쪽에 있는 이 다이아몬드, 이 가격을 묻고 답하는 Coblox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클릭하신 다음에 먼저 다이아몬드죠. 다이아몬드를 클릭하면은 백팩 상인이 아니라, 그렇죠, 보석 상인이 Can I help you? 라고 얘기하고 이 보석 상인이 바로 가격을 얘기하는데 아무래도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가격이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8,001 라고 이렇게 설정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똑같이 다음에 다이아몬드를 이번엔 blue diamond 그래서 blue diamond는 역시 보석 상인이 팔고 있으니까 요거는 안 건드리셔도 되고 가격만. 그래서 blue diamond도 조금 더 비싼 걸로 해서 제가 9,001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 자, 다음으로는 이제 clock과 배트인데, 자, 역시 복제를 해주신 다음에 clock을 이렇게 처음에 clock이죠. Clock을 클릭했을 때 보석 상인이 아니라 시계와 배트 상인을 고르셔줘야겠죠. 이렇게 시계와 배트 상인. 자, 근데 지금까지 너무 이 thousand라는 표현을 많이 썼기 때문에 이제 hundred도 조금 섞어서 이렇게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01. 예. 그리고 역시 옆에 있는 배트도 똑같이 clock을 배트로 바꿔주시고 나머지는 다 그대로고 가격만 그래서 예를 들면 301. 좀 많이 싸네요, 배트가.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모자와 야구공을 파는 상인은 이렇게 처음에 hat이죠, hat, hat 그리고 모자와 야구공 상인, 모자와 야구공 상인. 그래서 가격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모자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701 이라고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baseball 이제 마지막인데 요거는 가격을 조금 601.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가격을 묻고 답하는 우리 Coblox를 세팅해 봤는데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플레이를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다가가서 제가 지금 컴퓨터로 이렇게 하면 보여드리지만 실제로는 VR 쓰고 이렇게 체험하는 걸 겁니다. 네, 이래서 이렇게 제가 뭐뭐 클릭을 했을 때라는 이벤트를 설정해 준 Coblox들은 다 이렇게 갖다 대면은 이 클릭할 수 있는 마우스 커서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clock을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얘기를 하죠. Can I help you? 그래서 제가 올바른 대답을 고르면은 이렇게 아주 올바른 제가 원래 설정했던 가격을 얘기해 주는데 만약에 제가 다른 대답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배트하고 no, no thank you 하면은 네, 그냥 그대로 바뀌지 않고 can I help you? 라는 게. 자, 그러면 지금 Coblox 우리가 설정을 제대로 잘 한 거겠죠? 자, 이제 마지막 단계로, 자, 그럼 이렇게 해서 학생들이 가격을 다 조사한 다음에 선생님 object에게 가서 이 퀴즈를 푸는 걸로 설정을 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저희가 꽤 많은 이 Coblox를 만들어, 이 블록 코딩을 했기 때문에 이 옆에 플러스 버튼을 보시면은 이 새롭게 Coblox 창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 두 Coblox는 둘 다 작동하는 거고, 동시에 작동하는 거기 때문에 새로 만들어서 여기서 하셔도 똑같이 앞에 만든 거는 똑같이 작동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선생님이 퀴즈를 내는데 역시 선생님도 클릭을 했을 때 퀴즈를 내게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근데 혹시나 이 친구들이 다 조사를 안 하고 선생님을 클릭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방지해 주기 위해서 먼저 선택장을 만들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teacher를 선택해 주시고요. 문제 Are you ready? 너 준비됐니? 준비됐을 때 누른 거 맞아? 라고 이렇게 해주고 답변은 yes와 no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래서 yes를 눌렀을 때만 이렇게 퀴즈 창을 보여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가판대에 있는 물건 한 개씩만 자, 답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which is the highest price? 네, 이렇게 해서 퀴즈 창을 학생이 Are you ready 했을 때 yes라고 누르면 퀴즈 창을 하는데 물품을 한 개씩 넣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 대답, 그러니까 이 선택할 수 있는 게 두 개밖에 안 나와 있는데 여기 옆에 톱니바퀴 모양을 누르시면 대답 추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basic 버전에서는 총 4개까지. 그래서 4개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백팩, 예, 이렇게. 그래서 which is the highest price? 뭐가 가장 높은 가격인지 묻는 질문에 이렇게 처음에는 백팩, 두 번째는 blue diamond, 네, blue diamond 실제로 가장 비싸죠. 그리고 세 번째가 clock, 네 번째가 이렇게 hat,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답은 1번, 2번, 3번, 4번 중에 2번이죠. 그래서 여기 이 정답을 이렇게 번호로 이 순서와 동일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요. 자, 근데 역시 이런 경우에도 학생이 그냥 바로 조사하지 않고 이 퀴즈 창을 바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얼만지를 묻는 이 퀴즈를 한 번 더 이렇게 정답일 경우에 넣어줍니다. 그래서 how much is it? 그래서 2번을 골랐는데 이게 얼마야? 라고 묻는 질문이 또 추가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it's 5,000 won. 두 번째는 it's 7,000 won. 자, 근데 저희가 실제 가격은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이 블루 다이아몬드가 가격이 9,000 won이었죠. 그래서 여기 it's 9,000 won. 이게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라고 해주고요. 그래서 정답일 경우에는 자, 우리가 좀 칭찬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교사가 사실 요 기능을 제가 한번 써볼게요. 여기 정보창 보이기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정보창 보이기 기능에 이렇게 텍스트에 이렇게 지워주고 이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이따가 플레이 때 보여드릴 텐데 다 업로드에 들어가셔서 이미지에 웹 검색에 good job이라고 했을 때 할 수 있는 게 이런 마크가 좋겠네요. 그래서 이 마크를 이렇게 올려주면은 이 화면에서 이 이미지 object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실제 화면에서는 보이지는 않게 하기 위해서 더블 클릭하셔서 이미지 누르신 다음에 불투명도를 0으로 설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미지에다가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은 네, 이렇게 해서 학생이 정답을 맞췄을 때 good job 이라는 이 칭찬을 해줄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네, 세팅을 이렇게 해서 다 끝냈고요. 자, 그러면 여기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레이로 이렇게 해서 자, 다이아몬드의 가격을 알고 싶으니까 자, 다이아몬드 누르면은 Can I help you? 했을 때 Yes, please. How much is it? 라고 하면은 이렇게 8,001. 그래서 여기도 역시 네, 이렇게 해서 백팩도 제대로 되는지 얼마예요? Can I help you? 했을 때 Yes, please 하면은 이렇게 5,001. 자, 이렇게 학생들이 8가지 품목을 다 조사하고 이렇게 선생님한테 가서 클릭을 하면은 이제 Are you ready? 준비됐냐는 얘기죠. 그래서 yes라고 누르고 어떤 게 가장 높은 가격이었는지 묻는 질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올바른 대답을 이렇게 고르면은 이 퀴즈 창이 아주 OX 판단을 해주죠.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또 퀴즈 창이 나오고 이렇게 해서 정답을 골라주면은 이렇게 화면에 good job 이라는 피드백과 함께 활동이 끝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기본적인 기능들로만 할 수 있는 정말 간단한 과업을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사실 이게 도시라고 하기에는 조금 많이 허전하긴 하죠. 그래서 선생님들의 그런 취향에 따라 여기에 뭐 나무를 넣으신다거나 혹은 건물을 조금 더 넣으신다거나 해서 좀 더 정말 도시 느낌이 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사실 이번 영상에서는 담지 못한 게 하나가 있는데, 선생님들도 보시다가 아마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 문자 언어로만 돼 있고, 이 음성이 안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릭을 했을 때 음성도 같이 How much is it? 혹은 Can I help you? 라고 나오면 좋겠죠. 그래서 그 기능은 제가 다음 영상 과업을 만들 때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으로 Cospaces를 활용한 가격 조사하기 과업 만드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